굿모닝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완전 구시가지 잡아가지고.
여기는 안탈리아 구시가지.
구시가지에 호텔이 있습니다.
지금은 빨래를 맡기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정우는 빨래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빨래가 많아요.
여행 중에 빨래하는 건 처음 봅니다. 그냥 다니는 건데 참 여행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양말 빨아야지 그럼 어떡합니까?
양말은 손으로 빨지 무슨 세탁기입니까?
아이, 다 마셔야지.
여행에 빨래를 하는 사치. 여행 초보자입니다. 20년 전, 10년 전 버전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운동화도 빨 겁니다.
운동화 빠는 것도 처음 봅니다. 어차피 더러워지는 거.
너무 너무 더러워서 안 돼.
며칠 신었다고. 당연히 더러워지지, 여행인데.
제가
사치, 사치. 개사치.
운동화 더러운 거 제일 싫어해요.
돈이 아주 썩어 덥니다. 썩어 더러. 여기 좋다. 안탈리아. 얼마 저거는. 골목도 이쁘고, 건물도 이쁘고. 아, 유럽에서 많이 넘어오는데 그래서 그런가? <clears throat> 오늘은 반바지에 반팔을 입고 저는 여기 뭐 핫스팟이야? 관광객이 아침부터 많네. 뚜뚜뚜뚜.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저 여자 뭔지, 빨래는 왜 들고 가는지. 신기하지요? 쟤네들 눈에도. 건물도 이쁘고 길도 이쁘고 사진도 길에서 많이 찍네요. 계속 직진하세요.
사람들은 여기로 이제 구시가지 투어를 오는데 우리는 호텔이 구시가지라 뭐 투어할 게 없습니다.
구시가지 투어. 가즈. 뭐?
좋겠다. 너무 예쁘다. 나 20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서 오빠 사진만 찍고 넘어가는 코스야.
시끄러. 20년 전.
갈래? 아펜도스 이런 데 갈래? 여기 동네 다 있는 거야. 올림푸스 가볼까?
가봐.
내일 아침에 가야지. 우리는 오늘 두리안 가고 스타일 관광하고 내일은 저 아펜도스 가보시게 해주고.
짝퉁.
누가 짝퉁이야?
아니
아, 이거 봐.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예쁘지?
저게 짝퉁이라고 멍청아.
어디 갑니까?
직진하세요. 내가 들어줘?
아니, 됐습니다.
오, 바이크 사야 되네. 바이크, 바이크. Souvenir, souvenir shop, souvenir shop. 문을 여시오. 아침. 안녕 강아지. 곳곳이 골목이 이쁘네요.
아, 이거네. 이 보러 온 데 사람들.
이쪽입니다.
어떻게 딱 숙소가 이렇게 그냥 도시가 그 안에 있는
이게 뭐야 이거? 하드리아누스의 문. 지금 보시는 곳은 하드리아스의 문.
하들 아니야? 히아가 아니야?
하들인데? 하드리아누스의 문입니다. 선생님, 하드리아누스의 문.
여기 계단.
관광 다 했습니다. 하드리아누스의 문. 하드리아누스의 문입니다. 관광해드립니다. 하드리아누스. 좌회전. 빨래하는 길에 관광을 하네.
Er hat Heimweh.
보이시죠? 하드리아누스의 문. 오. 강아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개강아지.
오늘
건넙니다.
도시라서 여기서 오늘 그거 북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로 건넙니다. 뛰세요. 이게 트램길이네.
응?
트램길. 트램이 일로 이제 다니는 거고. 여기로 가면 이제 구글맵 짱입니다. 역시 구글맵. Laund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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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ally, laundry.
We got it.
Merhaba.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ndry입니다. Morning. 드디어 왔습니다. Laundry. Laundry, laundry. 자, 빨래를 맡깁니다. 오. 현재 9시 38분. 이 집 사장님이 잘한다고 구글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One wash and dry. Total one basket 400 lira.
아, 400 리라.
한 바구니에 400리라.
Name?
Name.
Yes.
빨래는 유머스를 사용하나 봐요. 몰라요.
Lira. Today?
Today.
Tamam.
Today.
Today 5, 4, 5,
What time close?
7.
7.
Before 7.
7. 6, 6, 7.
7 close. Tamam, tamam. Okay. O zaman 6.
Okay.
Money after credit card no, only cash.
Okay.
현금만 가능. 카드 안 되고.
Hot, medium hot, maximum hot ya da cold.
Water degree Celsius.
Hı hı.
40도?
어?
몇 도 할까? 30도 할까? 40도 할까?
30도.
40도? 30도?
Tamam.
Tamam.
오케이?
Hı hı.
Abla, abla. 오, 오케이?
Okey, tamam, no problem.
오케이? No
No,
No
problem.
ama normal, normal,
problem.
Normal.
Normal?
normal bu.
Normal.
Mix, mix, color mix.
Mix. 아, 예, normal, normal, normal.
님, norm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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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
<laughs>
<laughs> 30도에 하기로 했습니다. 30도. 빨래는 30도. 전문가의 조언으로.
오케이, abla. Abla.
Abla.
Shoes kaça para?
Ayakkabı.
응, 응.
Ayakkabı. Ya aynı.
No.
Yani aynı 400 lira.
400.
One t-shirt de one wash'ın 400 lira.
아, 와.
Full basket de 400 lira. Ama
Shoes?
ayakkabı o da en fazla bu ya da bu.
Ayakkabı.
Çünkü dry clean no. Normal machine.
Normal machine. 어쨌든
Evet, normal machine.
Normal machine 400.
Ha ya standart. Ha ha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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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laughs>
청바지 왜 안 갖고 왔냐는데?
여기 색깔 섞어서 안 돼. 그냥 아줌마한테 주기로 했어, 그거는.
하지마.
내가 아줌마가 4,000원 해준대.
Where are you from?
뱅크릴림.
Kore.
거래, 거래.
Ya süper.
Brothers country.
뱅크릴림.
Kore, Kore çok güzel.
네.
Çok Kore merak ediyorum.
오.
Ya çok merak ediyorum.
Ben Türkiye çok seviyorum.
Ya ben Kore'yi görmeden seviyorum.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
Hiç
하여튼
오.
görmedim ama çok seviyorum.
한국어 좋아한다는 했고.
Çünkü Kore insanlarını çok seviyorum. Çok güzel.
오, ben de, ben de.
İnşallah geleceğim.
어, inşallah, inşallah.
İnşallah.
인샬라.
Maşallah, haşallah.
되게 좋아.
오케이. 따라라. 흰색은 이거 하지 말까? 자기야? 응?
상관없어. 뭐 색깔 안 빠지면 사실
아, 안 빠질 것 같아. 빠지는 건 없는 것 같아.
다 했잖아. 그때.
잠깐만. I check.
No problem.
Checking, checking, checking.
Sağ ol abi, hoş geldin.
Checking, checking. 응, 응.
No problem.
Checking, checking. İnşallah, maşallah, haşallah.
Türkçe çok iyi.
이거 색깔 안 빠지면 상관없는 거고, 그지?
Ya.
응, 안 빠질 것 같아.
물 빠지는 거 없잖아.
없어. 요거? 이거 안 빠질 것 같아, 이거는. 이거 안 빠지잖아. 이거 안 빠져.
모르지. 네가 빨아봐서 알지. 내가 빨아.
맞아, 안 빠져.
뭐 빠지면 버리는 거지 뭐. 10,000원짜리.
İnşallah.
자, 거래 성사.
Thank you. Hı hı.
Evet, inşallah.
İnşallah. İnşallah, inşallah.
Yes. Thank you. Bye bye.
아유, beş.
Alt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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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n.
Okey. Buraya geliyorum. Geliyorum.
Geliyorum.
Hı hı.
오케이.
İnşallah.
Güle güle inşallah.
İnşallah. 바이바이.
자, 막혔습니다. 이제 집에 갑시다.
신발 싸게 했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신발 싸게 했다.
끝.
왜냐면
신발은 청바지하고 저기 호텔에 100리라로.
호텔에 맡겼대. 그냥. 호텔 아줌마가 신발 하나에 100, 하나에 110키래. 그럼 200.
내 건 안 빨아도 되는데. 돈이 싸고 돌아 하여튼.
자기 안 빨 거야?
내 건 안 빨아도 돼. 나는 내 기준에서 나는 빨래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 네. 신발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더럽기는 여행하는 세상에 더럽지. 다 알겠습니다. 뭐 본인 그거니까. 100리라도 아껴야죠. 우리가 당한 게 얼만데 지금. 안녕.